준환 씨, 지금 어디야? 의사 선생님이 아이 상태 이야기하던 도중에 사라졌다고 하시던데 나도 지금 아이 낳고서 회복 중이라 준환 씨한테 대신 가달라고 한 건데 이렇게 아무 연락 없이 가버리면 어떡해? 준환 씨? 무슨 일 있어?
무슨 일? 그걸 말이라고 해? 의사한테 갔더니 이제 막 태어난 애한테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 그거 듣고 내가 얼마나 놀랐는지 알아?
물론 많이 놀랐겠지만 그래도 우리한테 와준 소중한 아이잖아. 아이 부모로서 어떤 병인지 자세하게 이야기 듣고 치료 방법도 같이 고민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도 열심히 힘내서 이 세상에 나왔으니까 우리들도 잘 돌봐줘야지.
이게 다 너 때문이야.
어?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고 전부 다 이런 아이 낳은 네 책임이니까 아이 치료하고 돌보는 거 다 네가 알아서 해.
뭐라고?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야? 진심으로 그러는 거 아니지? 나도 아이 태어나자마자 이런 이야기 들어서 너무 놀랐는데 그래도 우리 아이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아. 우리한테 와준 고마운 아이한테 어떻게 그런 심한 말을 해?
병 걸린 애 낳은 건 너니까 네가 다 책임져. 애한테 발목 잡혀서 지금 생활 포기하기 싫으니까 나까지 엮으려고 하지 마.
준환 씨 잠깐만. 부탁이야. 만나서 얼굴 보면서 제대로 이야기하자. 아이 낳고 나서 병실에도 한 번 온 적 없잖아.
아이, 귀찮게 왜 이래. 너 혼자 알아서 하라고 했지. 이제 아이 엄마니까 약한 소리 하지 마. 야, 네 도장 어디 있어?
어, 도장? 도장은 왜? 아, 혹시 출생신고 때문에 그래?
그럴 리가 있겠냐? 너랑 이혼하려고 그런다. 혹시 병원에 갖고 간 거 아니야?
그건 아닌데. 뭐? 그게 무슨 말이야? 어제는 아이한테 뭐라고 하더니 오늘은 뭐? 이혼? 대체 무슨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이혼하자는 거야. 난 그런 자식 필요 없어.
뭐? 당신 지금 진심이야?
그럼 거짓말이겠어? 내가 원하는 건 완벽한 가정이야. 집안일 잘하는 미인 아내, 건강한 아이를 원한다고. 그런데 네가 낳은 아이는 내 완벽한 가정에 어울리지 않거든. 너 때문에 내 계획이 다 틀어졌어.
뭐야 그게? 그럼 집안일 할 줄 안다는 이유로 나랑 결혼했다는 거야?
그래. 은정이 너는 요리랑 청소 좋아하고 얼굴도 그 정도면 반반하고 무엇보다 남편인 나한테 순종적이잖아? 그게 마음에 들어서 결혼한 거야. 물론 네가 마음이 약해서 다루기 쉬웠던 것도 있고.
그랬구나. 그럼 준환 씨는 날 사랑한 게 아니었네?
뭐? 이 상황에서 무슨 사랑 타령이야. 네가 드라마 여주인공이라도 되는 줄 알아? 지금까지 남편으로서 해줄 수 있는 건 다 했잖아. 내가 너한테 돈 때문에 힘들게 한 적 있어? 시댁이 돈 많은 사업가 집안에 남편은 대기업 엘리트인데 이 정도면 누가 봐도 행복한 결혼 생활 아닌가? 잠깐이었지만 이런 남편이랑 결혼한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그래도 계속 당신 믿으려고 했는데 이걸로 잘 알겠어. 이제 당신이랑 할 이야기 없어.
뭘 믿으려고 했는데? 그럼 바로 이혼 진행해도 문제 없는 거지?
그래, 그렇게 하자.
그나마 붙잡고 늘어지지는 않아서 다행이네. 그리고 위자료는 내 쪽에서 줄 테니까 안심해. 아, 물론 양육비도. 자, 그럼 이야기는 이걸로 끝내자. 준환아, 너 지금 어디니? 아, 뭐야. 엄마야? 나 지금 좀 바쁜데? 어머, 그러니? 방해해서 미안하다. 은정이랑 이혼하는 일로 물어볼 게 있어서 연락했어. 아, 이혼하는 거? 은정이 걔 진짜 최악 아니야? 어떻게 낳아도 그런 애를 낳아? 그래, 정말 최악이지. 네가 말이야. 뭐? 내가? 너 바보니? 당연하잖아. 너 말고 누가 있는데. 태어난 아이가 난치병이라는 걸 알고 그 자리에서 도망간 너 같은 아빠 말고 그럼 누가 최악이라는 거니? 엄마, 아무리 그래도 농담이 좀 심하네. 나한테 그런 애랑 평생 같이 살라는 거야? 네 아이니까 당연히 같이 살아야지. 하지만 너 같은 아버지는 없는 편이 나을지도 모르겠네. 정말이지? 은정이한테는 내가 미안해서 고개를 못 들겠어. 뭐야, 내 잘못이라는 거야? 다들 건강한 아이 키우고 싶어 하잖아. 게다가 난치병이라고 하는데 그런 아이 키우라고 하면 누구라도 싫어할걸? 너도 아기였을 때 희성이랑 같은 병이었는데 그럼 너도 키우지 말고 버렸어야 했네? 아, 희성이는 네 아이 이름이야. 뭐? 좋은 이름이지? 은정이랑 내가 같이 생각해서 지었어. 아니, 그거 말고 내가 같은 병이었다고? 그래. 그때는 의사 선생님이 평생 못 나을지도 모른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래도 우리들은 너를 키우기로 결심했어. 그리고 나서 4개월쯤에 겨우 네가 완치돼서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 아니, 뭐야. 아, 나을 수 있는 병이었잖아. 그럼 그렇다고 빨리 말해줬으면 좋았잖아. 너 내 말 제대로 알아들은 거 맞니? 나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병이었다고 말했잖아. 아, 그럼 곤란한데? 확실하게 정해줘야 이혼하든가 말든가 하지. 뭐라고? 이혼하는 건 이미 정해진 거 아니야? 아니, 괜찮아. 은정이 아내로서는 충분히 합격이었고 나을 수 있는 병이면 뭐 이혼할 필요까지는 없지.
아니, 네가 괜찮아도 은정이가 안 괜찮다는 말이야. 아, 아이 때문에 그런 거지? 그건 내가 사과할게. 그게 아니야. 아니라고? 그리고 이혼할 때 위자료 말인데 네가 생각하는 금액 이상으로 줘야 될 거야. 이렇게 말하면 알아듣겠니? 아니, 전혀 모르겠는데. 그래. 너 그동안 우리 손주랑 며느리 피해서 다른 여자 집에서 지냈다면서? 지금 그 여자 집에서 차 마시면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이쪽으로 와. 대답 안 하니? 얼른 이쪽으로 와. 뭐? 아, 그리고 오면서 이혼 서류도 가지고 와. 얼른. 아, 잠깐만 엄마. 아, 일단 확인해두고 싶은데 엄마는 내 편 맞지? 네 마음대로 구는 것도 정도껏 해. 어? 여기 오기 전에 집에 들렸다 왔는데 아무도 없길래 혹시나 해서 왔더니 역시나였네. 은정이 병원에 입원해 있는 동안에 집에 들어간 적이 있기는 하니? 이제 더 이상 도망 못 가니까 포기해. 너랑 바람 피운 여자한테서 지금까지 있었던 일 전부 다 들었으니까 단념하고 얼른 와. 역시나라니? 아, 아무튼 미안해 엄마. 내가 다 잘못했고 위자료도 다 줄 테니까 은정이랑 아빠한테는 말하지 마. 은정이는 이미 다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다고? 아, 그럴 리가 없는데? 안 들키려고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데. 남자들이 아무리 안 들키려고 해도 여자들은 촉이라는 게 있거든. 어? 먼저 임신했다고 말했을 때 네 반응이 생각보다 약했다고 하더라. 그리고 점점 부부끼리 대화하는 시간도 줄고 퇴근 시간도 전부 다 늦어지고 갑자기 휴가 내서 쉬기도 하고. 이것 말고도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이 정도만 말해도 충분히 의심되지 않니? 그리고 나중에는 은정이가 나한테 고민 상담하길래 사람 시켜서 알아봐 달라고도 했지. 그럼 지금까지 은정이가 엄마랑 짜고서 나 뒷조사한 거야? 뒤에서 그렇게 몰래몰래 캐고 다니고 당하는 사람 기분은 생각 안 해? 당하는 사람 기분? 먼저 아내 몰래 바람 피운 사람이 누군데 그러니? 어? 너 네가 무슨 짓을 한 건지 알기나 해? 아내 배신하고 다른 여자랑 불륜 관계였다고. 게다가 뭐? 병 걸린 애는 필요 없다고? 그런 말하는 아빠가 이 세상에 어디 있니? 어? 은정이가 얼마나 괴로웠을지 생각이나 해봤어? 넌 어떻게 그런 말을 아무 주저 없이 내뱉을 수가 있어? 아, 아이, 그래 알았어. 아이, 바람 피운 거 사과할 테니까 이제 그만해. 이혼하는 것도 일단 기다려주겠다고 말 좀 전해줘. 뭐? 기다려주겠다니 또 무슨 말을 하려고? 어? 정말 이제는 내 머리가 다 아프네. 아이 병 나을 수 있다면서. 그러면 이렇게 하면 어때? 안 나으면 이혼하고 나으면 이혼 안 할게. 이혼 취소하겠다고 하면 은정이도 분명 기뻐할 거야.
아무리 내 자식이라지만 아유 정말 말이 안 통하네. 너랑 은정이가 이혼하는 건 이미 기정사실이고 앞으로는 내가 은정이랑 희성이 돌볼 거야. 아니 뭐? 왜 엄마가 나서는 건데? 정확히 말하면 나랑 네 아빠 생각이야. 은정이 부모님 두 분 다 돌아가셨잖니. 그러니까 나랑 네 아빠가 은정이 도와주기로 했어. 저기 엄마, 왜 그렇게 은정이 편을 들어주는 거야? 못난 아들 때문에 미안한 것도 있지만 너랑 결혼하기 전부터 나는 은정이가 좋은 애라는 거 알고 있었어. 가족들한테는 비밀로 했지만 은정이는 내 요리학원 선생님이었거든. 요리학원 선생? 그래, 너도 은정이가 결혼하기 전에 요리학원에서 일했던 거 알지? 몇 년 전부터 내가 그 요리학원을 다니고 있었어. 네가 전부터 내가 만든 요리가 맛없다고 불평하고 난리였잖니. 이런 걸 어떻게 먹냐면서 접시째로 던지거나 화장실에 버리거나 난리도 아니었지. 그때 얼마나 충격받았는지 알아? 어? 아무튼 그렇게 너랑 결혼하기 전부터 은정이랑 알고 있었어. 그래서 네가 은정이 데리고 집으로 왔을 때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 이런 며느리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하고 있었거든. 하지만 너는 아니야. 준환이 너는 남편으로서도 아버지로서도 아들로서도 최악이야. 그러니까 나는 은정이가 너랑 이혼하는 거 대찬성이야. 아니 그런 사정 내가 알게 뭐야. 아니 그래 알았어. 아니 엄마 아빠는 은정이 도와줄 생각이라면 나도 위자료 안 줄 거야. 그거랑 이거는 별개지. 이번에 변호사 선임해서 이혼 소송 진행할 거니까 너는 위자료랑 양육비까지 충분히 준비해 놓는 게 좋을 거야. 그리고 너한테 줄 유산 전부 은정이랑 희성이한테 쓰고 죽을 테니까 나중에 우리한테서 유산 받을 생각은 안 하는 게 좋을 거야. 뭐? 아니, 무슨 소리야 엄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왜 말이 안 되니? 엄마랑 아빠 한다면 하는 성격인 거 알지? 어떤 방법으로든 너한테 우리 재산 갈 일 없게 할 테니까 그렇게 알아. 네가 다른 여자랑 바람 피운 순간부터 이렇게 될 운명이었다는 것만 알아도. 아, 엄마 제발 좀. 나 엄마 아들이라고. 엄마가 낳은 엄마 자식인데 왜 그렇게 남보다 못한 취급하는 거야? 나 사랑하는 거 아니었어? 당연히 사랑했지. 누구든지 자기 아이라면 귀엽고 지켜주고 싶고 사랑하고 싶어지기 마련이야. 예를 들면 누구처럼 내가 차려준 밥을 내던지고 직접 만들어준 목도리를 버려도 부모 지갑에서 계속 돈을 훔쳐가도 귀엽기만 한 게 자기 자식이야. 아, 이미 지나간 어린 시절 이야기 일일이 말 안 해도 되잖아. 아, 그치만 역시 그렇지? 아, 난 엄마 아들이니까. 사랑했다고 과거형인 거 안 보이니? 이번 일로 너한테 품었던 마지막 애정까지 다 사라져버렸어. 너 같은 아들은 앞으로 안 보고 지내고 싶다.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안 기다려. 이야기는 이걸로 끝이야. 사랑하는 거 아니었냐고? 은정이한테는 사랑 타령한다고 비웃어놓고 네가 지금 그런 말이 나오니?
아니 그건, 아 엄마 용서해줘. 나 진짜로 정신 차리고 아이도 제대로 돌볼게. 아, 지금 네 아빠도 여기 도착했다고 하니까 잔말 말고 얼른 오기나 해라. 뭐? 아, 왜 아빠까지 거기 있는 건데? 아빠 출장 간 거 아니었어? 지금 막 돌아오던 참이야. 자, 그럼 네가 오는 대로 천천히 이야기 좀 할까? 이제 마지막이 되겠지만 네 부모로서 마지막까지 책임지고 마무리해야겠어.
준환 씨는 그 후 부모님이 기다리고 있는 불륜 상대의 집에는 가지 않았고 회사 동료의 집으로 달려가서 숨겨달라고 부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회사 동료는 뭔가 이상한 낌새를 눈치챘는지 자세한 상황을 설명해달라고 했고 준환 씨는 필사적으로 그동안 일어났던 일을 되도록 자기한테 유리하게 꾸며서 동료에게 말했지만 아무리 그래도 여러 사람한테 민폐 끼치지 말라면서 회사 동료는 준환 씨 아버님께 바로 연락을 했다고 합니다. 결국 준환 씨는 회사 동료 집 화장실에 숨어 있다가 뒤늦게 찾아온 아버님께 잡혀 끌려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준환 씨는 이혼 취소하고 싶다고 울면서 저에게 매달렸지만 저는 그런 준환 씨를 무시하고 이혼 소송을 진행했습니다. 퇴원 준비하면서 희성이도 돌보느라 정신없긴 했지만 시부모님께서 도와주신 덕분에 순조롭게 진행할 수 있었고 준환 씨는 저한테서는 물론 준환 씨가 결혼한 줄 몰랐던 불륜 상대한테서도 위자료를 청구당했습니다. 희성이의 병은 선천성 고인슐린 혈증이었는데 정말 다행히도 일시적인 증상이었고 3주일 정도 치료를 받은 다음에 지금은 집에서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저와 시부모님은 매일매일 희성이한테 푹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아이를 필요 없다고 말하는 남편과 헤어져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갑자기 이혼하자는 말에 머릿속이 새하얘졌을 때 어머님께서 저를 위로해 주시고 꼭 껴안아 주셨습니다. 그때 말씀과 행동이 얼마나 위로가 되었는지 준환 씨는 아마 절대로 모를 겁니다. 지금은 어머님과 아버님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그리고 희성이를 위해서 다시 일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희성이가 앞으로 남편을 닮지 않고 시부모님을 닮아서 건강하고 착하게 자라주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